안녕하세요 여러분, 승진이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연봉 협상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의견을 나눠볼까 합니다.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미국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직장을 구하면서 또 이직을 하면서 그리고 그와 비슷한, 저와 비슷한 직종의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정리한 내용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. 업계에 따라서 뭐 직종에 따라서 조금씩 상황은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원칙은 어느 정도 뭐 통용되는 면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른 직종에 계신 분들 혹시 영상 보신다면은 의견 밑에 남겨주시고요. 제가 지금 속해 있는 뭐 미국에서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직군의 뭐 채용 프로세스를 이렇게 보면은 인터뷰를 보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팀을 선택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연봉 협상이 들어가서 그거를 이제 구직자, 잠재적인 구직자가 오케이를 하면은 그제서야 이제 고용 계약이 되는 뭐 그런 형태인데, 그러니까 인터뷰를 통과하기 전까지는 구직자는 약간 이제 자신을 셀링해야 되는 상태였다가 딱 인터뷰 hiring bar를 통과하는 순간 이제 약간 갑의 입장이 되는 거죠. 그 오퍼 패키지를 보고 이게 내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를 판단해서 뭐 마음에 안 든다면은 더 많은 보상을 요구해서 회사가 오케이 하면은 뭐 거기서 이제 협상점을 찾아가는 뭐 그런 느낌의 프로세스가 되는데요. 너무 금전적인 보상에만 집착을 해서 커리어 쪽으로 완전히 좋은 기회를 놓친다든지 하는 것도 그다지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겠지만, 그렇다고 뭐 금전적인 보상을 필요 이상으로 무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기가 이제 연봉 협상을 잘 해서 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더 많은 보상을 가지고 뭐 원하던 회사에, 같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고 치면은 어, 왜 그렇게 안 하죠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구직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성공적으로 연봉 협상을 할 수 있는가, 요 얘기와 관련해서 그러면 연봉 협상이라는 건 어떤 게임인가, 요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 거예요. 제가 생각하기에 연봉 협상은 기본적으로 레버리지, 그러니까 누가 더 이제 협상이 결렬됐을 때 더 쿨한가, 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협상이 깨져도 난 아무렇지 않은데 요런 마인드 자체가 그냥 협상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어떤 게 그런 마인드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 거예요. 이제 예를 들면 구직자 입장에서는 이제 현재 직장에서 만족하고 다니고 있었는데, 예를 들면은 근데 인터뷰 기회가 와서 받고 그 다음에 인터뷰에서 통과가 돼서 오퍼가 나왔는데 뭐 금전적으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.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, 그러니까 구직자 입장에서는 뭐 그냥 현재 회사에 가만히 있을 수도 있는 거겠죠. 그 자체가 어 연봉 협상으로부터 그 테이블에서 물러날 그런 의지가 얼마든지 있음이 되는 거라서 돈을 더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해보고 뭐 안 주면 말고 나는 지금 현재도 만족스러우니까 뭐 니네 회사 뭐 안 가려면 얼마든지 안 갈 수 있어, 뭐 이런 태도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. 반대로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그 구직자 말고도 다른 사람 얼마든지 뭐 뽑을 사람을 같은 돈으로 주고 뭐 당신과 비슷한 능력의 사람을 뽑을 사람이 수두룩 빽빽하고 당신 하나 뭐 테이블에서 잃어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. 그러면은 또 이제 그건 회사 입장에서 그 테이블에서 얼마든지 물러날 용의가 있는 거겠죠. 그러면은 또 회사 입장에서는 굳이 연봉을 맞춰줄 필요가 없는 거겠고, 그런데 그게 아니라 회사 입장에서 본인의 탤런트를 이렇게 딱 잡고 싶다면 무슨 이유에서든지 만약에 대체할 만한 그런 인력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당신을 잡지 않았을 때 뭐 경쟁 회사가 당신의 그런 재능을 채갈 것 같다든지 한다면은 그게 이제 협상에 응해줄 의사로 변환될 수 있겠죠. 그러면 구직자 입장에서 이제 레버리지를 높이는 뭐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가장 강력한 거는 역시 카운터 오퍼가 되겠습니다. 뭐냐면 내가 뭐 회사 A를 가고 싶은데 직접적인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 B로부터 조금 더 좋은 조건의 오퍼를 받았어요. 그거를 가지고 회사 A한테 가서 너 B네가 나한테 이만큼 제안했는데 그거 맞춰주거나 뭐 더 줄 수 있어? 라고 물어본다면, 그리고 뭐 너네가 안 맞춰주면 나는 그냥 B로 가버리면 되지 뭐 요런 마인드로 나간다면은 은연중에 그런 분위기를 풍길 수 있다면 고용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, 경쟁 회사의 그 인력을 뺏기기는 싫고, 그러면은 연봉을 맞춰줘야 얘를 데려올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그 카운터 오퍼에 어느 정도 응하는 게 조금 더 뭐 그럴 의사가 있게 되겠죠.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바는 경쟁 회사에서 뭐 더 좋은 조건의 카운터 오퍼를 받는 게 연봉 협상을 하는데 가장 강력한 카드가 된다. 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, 그 외에도 이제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뭐 어떤 요소들은 본인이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직장에 만족을 해서 뭐 굳이 지금 이직을 하지 않아도 뭐 그만이라든지, 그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자신의 레버리지로 끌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. 뭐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직장의 연봉이라든지 어, 향후의 기대 수익이라든지 그런 거를 언급을 해가면서 그거보다는 더 많이 주셔야 제가 이거를 사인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내 상황이 절박해져 버렸고 그거를 또 이제 상대 회사 입장에서도 너무나 이렇게 투명하게 다 내 절박한 상황을 인식을 해버린다면 협상력은 좀 많이 줄어들게 될, 되겠죠. 그래서 사실은 구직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자기가 절박한 상황이라면 그런 걸 굳이 노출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이 연봉 협상을 하면서 하신 뭐 특별한 경험이라든지 혹은 전략, 자신만의 노하우 같은 것도 밑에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 주시면 많은 분들한테 참 유용할 것 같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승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